할렐루야. 오늘도 어, 코로나 사태로 말미암아 우리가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삼 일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나가고 우리 예배 자리 가운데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 주를 위한 이곳에 우리 마음으로 찬양드리면서 우리 삼 일 예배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를 위한 이곳에 우리 고백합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우리 고단한 인생길 찬양드리면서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하루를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우리 손을 높이 들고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내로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원래는 그 에스라서를 삼 일 저녁마다 강의했는데 온라인 삼 일 예배를 드리면서 또 우리 교회 참사랑 교회는 다니시지 않지만 온라인으로 또 삼 일 예배 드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특별한 주제를 하나 가지고 예, 매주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한 십 분 정도 말씀을 깊이 나누고 생각해 보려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이 삼 일 이 저녁 시간에는 영적인 전쟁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고 분명히 인식해야지만 이 시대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그 중요한 본질, 그것을 다뤄보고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 한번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성경책을 펼쳐보시고 한번 성경에 기록하시면서 같이 말씀을 나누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으로 가셔서 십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영적 전쟁에 대해서 우리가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영적인 전쟁은 우리가 늘 다뤄왔지만 어, 네 가지 측면에서 이루어지고 있죠. 진리 전쟁이 있고 또 가치관 싸움이 있습니다. 이 가치관 싸움은 그대로 이어지는데 바로 세계관 전쟁이 있습니다. 세계관. 세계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또 한 가지는 마지막 네 번째는 정체성 싸움이 있다라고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진리 전쟁의 시대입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가치관 싸움이죠. 무엇이 가치가 있느냐. 그리고 세계관 전쟁입니다. 이 세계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이 세계관 전쟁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가운데, 그리고 정체성의 싸움. 자, 이 네 가지가 오늘 본문에 녹아 들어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받들어서 봉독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길 원합니다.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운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한번 우리가 영적 전쟁에 대해서 오늘 서론적인 이야기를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영적인 전쟁을 이야기하는데 한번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로 가셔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오늘 본문의 말씀과 연결되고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 어, 새롭게 번역된 개역성경은 자, 통치와 권세와 능력, 주권, 아주, 아주 더 정확하게 번역을 했어요. 통치와 능력과 주권과 권세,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 자, 통치는 아르케, 권세는 엑수시아, 능력은 디나미스, 주권은 큐리오테스. 단어가 다르듯이 의미하는 바도 다릅니다. 자, 이 단어는 영적인 세계의 그 어떤 국면을 이야기하는 단어입니다. 영적인 세계에도 국면이 있고 계급이 있고 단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 가운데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물질이 막 흘러가고 있고 또 부동산 요동치고 있고 경제가 여러 가지로 또 주식이 동학개미들로 일컬어지는 동학개미들이 주식을 사들이고 있고, 그러나 여러분, 그것만 전부가 아닙니다. 거기에만 마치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만 살아가지 마시고 또 다른 분명한 세계가 오고 있음을 우리가 직시할 때에 우리의 삶은 분명히 새롭게 변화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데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 네 단계의 하나님의 일하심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펴보았죠. 요한계시록을 살펴보면서 악한 사단은 어떤 그 움직이는 동선이 하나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얼마나 악하고 교만한지 반드시 하나님을 흉내내면서 흉내내면서 마귀도 역사합니다. 성경에 역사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영어로는 웍스죠. 웍스. 예, 역사합니다. 하나님도 역사하시지만 마귀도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 그러나 악한 사단도 하나님을 흉내내면서 역사하는데 그것을 악한 사단의 어떤 계급과 국면이 있음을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과 십삼 장 사 절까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단의 역사죠. 사단. 사단. 제가 말씀 한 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찾지 마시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십이 장 칠 절에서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칠 절에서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하늘에 전쟁이 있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었다. 요한계시록은 기억하십시오. 혼합시제가 쓰여져 있어요. 굉장히 독특한 성경입니다. 헬라어도 영어와 마찬가지예요. 성수격을 일치시켜야 되는데 요한계시록은 혼합시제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과거 시제와 현재 시제와 미래 시제가 다 쓰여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마치 이 혼합시제가 쓰여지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자, 하늘에 전쟁이 있었는데 십이 장 사 절을 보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 사 절을 보니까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자, 이 사단이라는 자, 하나님의 천사장이었을 것으로 추정되어지는 이 사단이 그 이름이 옛뱀, 마귀, 사단, 온 천하를 꾀는 자. 언제나 성경에서 단수로 표현되고 있는 악한 존재가 있습니다. 이 사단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사단의 역사가 있어요. 그러나 이 사단의 역사 다음에 국면에는 짐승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사단, 용, 마귀, 온 천하를 꾀는 자, 한 존재를 가르칩니다. 그러나 이제 짐승의 역사에서는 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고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백육십육이라는 숫자를 주어서 그런 표를 주어서 매매를 하게 하기도 하고 이 두 짐승의 역사의 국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세 번째는 귀신들의 역사, 악한 영들의 역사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사 절을 보니까 이 악한 사단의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왔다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적어도 이 하늘의 천사들 삼분의 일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사단에 동참하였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영원한 존재들, 사단과 그 사자들, 성경에서는 사자들로 표현되고 있는데 원어로 보면 천사들이에요. 마귀와 그의 천사들, 그의 천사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하여 영원한 존재들을 가두기 위하여 영원한 감옥이 필요했는데 그게 바로 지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인간을 괴롭히기 위해서 지옥을 만든 게 아닙니다. 이런 영원한 존재들, 타락한 존재들, 영적 존재들을 가두기 위하여 지옥을 만들었는데 죄악된 인간은 그 저주스러운 운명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짐승의 역사가 있고, 세 번째는 귀신들, 악한 영의 역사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거짓 선지자들, 이단들의 역사가 있습니다. 자, 저를 보세요. 한번 우리 한번 어, 영적 전쟁에서 중요한 본질이니까, 자, 하나님의 역사가 네 단계 국면으로 이루어지는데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이었어요. 그러나 악한 사단도 얼마나 악하고 교만한지 하나님을 흉내내면서 일하고 역사하고 준동합니다. 사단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짐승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악한 영들, 귀신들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거짓 선지자들, 이단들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우리 신앙을 빼앗기 위하여 사단의 역사, 짐승의 역사, 악한 영들의 역사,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의 역사가 우리의 믿음을 빼앗기 위하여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한번 여기서 하나만 짚고 넘어갑시다. 성경은 악한 영들의 존재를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귀신들의 존재를 분명히 언급하고 있는데 절대 착각하지 마셔야 될 게, 여기서 이야기하는 귀신들은 전설의 모양에 나오는 이 막 원한에, 원한이 너무 많아서 이승을 떠나지 못하고 막 구천에 헤매는 그런 원혼들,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없어요. 모든 사람은 죽으면 그 육체는 땅에 장사되어지지만 그 영혼은 하나님 앞에 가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주님의 재림 때에 그 영과 육체가 다시금 부활하기 때문에, 그러나 이 악한 영들, 그런 뭐 원한 때문에 막 구천을 떠도는 그런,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뭐 그런 영화에도 그런 이야기들 많이 나오죠. 예.
어, 그런 존재들은 없다. 그냥 타락한 천사들이 귀신이고 악한 영들의 역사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하게 우리의 대적을 인식할 때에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세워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시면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절대로 실수하시면 안 되고 신앙의 본질이기 때문에 이것을 놓치셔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영혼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의 영원, 천국과 지옥을 가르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을 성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그럼 온라인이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앞으로 가셔서 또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돼요. 자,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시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적 삼위일체도 있다는 것을 또 기억하시면 됩니다. 마귀적 삼위일체. 마귀는 그 움직이는 동선이 있었어요. 얼마나 악하고 교만한지 하나님을 흉내내면서 움직이고 역사합니다. 그래서 마귀가 역사해서 질병도 나을 수 있고요. 이단의 현장 가운데 놀라운 이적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위일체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적 삼위일체의 역사를 분명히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어디에 기록되어져 있냐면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 한번 찾아가 보시죠. 우리 한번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 찾아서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자, 삼위일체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적 삼위일체가 등장하고 있어요. 세 더러운 영입니다. 세 더러운 영인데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온다. 자, 용은 사단이고요, 마귀입니다. 그 짐승은 아, 하늘의, 하늘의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이 사단이 이 대적하기 위하여 그래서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있었고 땅에서 올라온 짐승도 있었습니다. 자, 마귀적 삼위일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온다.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영적인 전쟁의 본질은 말씀입니다. 오늘 이 저녁 그러므로 하나님의 입에서 떨어지는 그 말씀이, 하나님의 입술에서 떨어지는 그 말씀이 여러분들 안에 있어야 합니다. 사단도 하나님 흉내내며 대적하기 때문에 말씀으로 우리를 공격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시험합니다. 이런 거죠. 야, 네가 그렇게 헌신했는데 성경에는 하나님을 섬기면 복을 받는다고 그러는데 네 꼴을 봐라. 야, 네가 뭐 잘못한 게 있냐? 말씀으로 우리를 공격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이것이 그대로 이단들의 역사 가운데도 일어나는 거예요. 사단이 놀랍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공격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비틀어서 우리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인정하시고 기대하시고 환영하셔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사인을 보내요. 아, 이건 이상하다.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때 순종하셔야 돼요. 성령 하나님의 그 나를 이끄시는 이끄심이 있어요. 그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서론적인 이야기를 맞춰봅시다. 눈에 보이는 세계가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부동산 시장이 막 지금도 요동치고 있고, 주식시장도 요동치고 있고, 경제가 왔다 갔다 하고, 물질이 막 흘러가고 있고, 또 막 이런 일들이 터지고 있고, 눈에 보이는 세계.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도 무언가 움직이고 있고, 무언가 묶이고 있고, 무언가 풀리고 있고, 무언가 역사하고 있다. 그러나 기억하는 거, 기억하셔야 될 것은 눈에 보이는 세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 장악당하고 영향을 받고 통제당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영이 먼저 살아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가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도 분명히 존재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눈에 보이는 세계를 통제하고 장악하고 영향을 미친다. 여러분들의 영이 먼저 일어나고 마음으로부터 먼저 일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가령 그냥 쉽게 예를 들어서 제가 유럽 챔피언스 리그를 굉장히 잘 보았는데 요즘에 막 코로나 때문에 어 제가 기억나는 게 언젠가 이 마드리드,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레알 마드리드와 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결승전에서 붙었어요. 그러니까 마드리드라는 도시를 이렇게 어, 이렇게 깃발로 세우고 있는 두 팀이 결승전에서 붙었으니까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은 한 팀이 지고 한 팀이 이기는 것이지만 잘 들어보세요. 그러나 그 경기를 지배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그 운동선수들의 움직임이 아니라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팀의 팀워크가 어떠냐, 얼마나 많은 훈련을 했느냐, 어떤 전술을 가지고 나왔느냐. 눈에 보이는 세계가 펼쳐지고 있지만, 눈에 보이는 경기가 펼쳐지고 있지만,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경기를 장악하고 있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팀워크라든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팀의 어떤 전술과 전략이라든지. 여러분, 경기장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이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는지, 얼마나 많은 훈련을 했는지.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경기의 승패가 결정되었다. 영적 전쟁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분명히 있고 악한 사단과 짐승과 그리고 악한 영들과 거짓 선지자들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우리 믿음을 어떻게 해서든지 파산시키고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려고 중독하고 공격하고 우리를 시험할 것인데, 그러나 마귀가 가장 강력하게 우리를 시험하고 공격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시험할 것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그리고 진리 안에 분명히 서시고 여러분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시고 기대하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제가 기도하고 축도로 오늘 삼 일 예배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이 땅만이 전부인 것처럼 여기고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전쟁이 일어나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심령이 먼저 자유하게 하여 주시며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 영만큼은 눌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며 이 영적 전쟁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속의 은혜와 지극히 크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심령들 하나하나, 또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심령들 하나하나 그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